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이제는 악인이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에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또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사모하며 각기 처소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불꽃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선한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욥기를 읽다 보면은 우리가 갖게 되는 질문이, 하나님은 왜 고난을 허락하시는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라는데 왜 하나님은 고난을 묵인하시고 심지어는 악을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의인에게까지 고난을 허락하시는가? 누구도 고난을 원치 않습니다. 또 고난으로 어려운 시간을 겪게 되면 뭔가 마음이 흔들리고 약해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세상의 모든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때로는 바다 위의 빙산이 보이는 부분은 아주 일부고 바닷속에 더 큰 부분이 존재하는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지극히 작은 것이고 그 안에 감추어진 내면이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욥기 삼십육 장은 이제 엘리후의 마지막 변론, 네 번째 변론이에요. 그동안 욥을 몰아붙이던 엘리후의 태도가 다소 누그러지면서 엘리후는 고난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참 엘리후는 복합적인 인물이죠. 긍정적인 면도 가지고 있고 부정적인 면도 가지고 있어요.
엘리후의 어떤 인간적인 모습들 또는 그의 나이나 혹시 환경 때문에 그렇게 됐을 거라고 추측은 되지만 오만하고 독선적인 성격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엘리후는 욥의 이 욥기서 전체에서 새로운 내용을 전환시키는 역할을 함으로 하나님의 등장을 준비하는 다리의 역할을 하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언뜻 언뜻 보이는 엘리후의 어떤 한계적인 모습, 부정적인 모습이 우리 눈에 보이기도 하지만 오늘 삼십육 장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 지금까지 욥을 공격해오는 도구로 쓰였던 고난의 의미를 환기시킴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삼십팔 장에서부터 등장하실 텐데 그 등장을 정말 준비하고 있고 예비하고 있고 또 지금까지 욥기를 읽어왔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등장과 함께 새롭게 고난에 숨겨진 뜻을 알려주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고난에 담긴 숨겨진 뜻, 하나님의 진정한 본심을 묵상해보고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숨겨진 뜻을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은 고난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보내시는 신뢰라는 겁니다. 욥은 자신의 한계와 허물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쉽게 말한다라고 하는 오해를 엘리후에게 받고 있어요. 엘리후가 보기에 자신의 허물을 인정치 아니하고 하나님이 자신의 억울함을 신원해 주지 않으신다라고 말하는 욥의 모습이 굉장히 교만해 보였던 거죠. 이게 엘리후의 한계예요. 하지만 지금까지 비난해왔던 엘리후의 말이 이제 삼십육 장에서는 다소 욥에게 우호적인 말로 바뀌고 있습니다. 사실 이 이 절에서 엘리후가 욥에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당신에게 보이겠다, 어? 그러면서 자신의 태도와 자신의 입지를 주장하는 모습은 아, 솔직히 조금 눈에 거슬립니다. 시체말로 딱 밥맛이에요. 되게 자기를 드러내려 하고 높이려 하고 자기는 조금의 오류도 없으니까 무조건 받아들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모습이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속에서 이 전환된 분위기 속에 엘리후가 고난에 대해 말하는 부분을 우리가 찬찬히 묵상해 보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진리가 있다라는 거죠. 십오 절에서 엘리후는 곤고한 자를 하나님이 곤고에서 구원하시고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신다고 말하므로 고난이 무조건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하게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또 다른 하나님의 영적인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라고 단정지었던 욥의 세 친구들의 편협한 시각이 얼마나 잘못되었던 것인가를 우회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욥에게는 십육 절에서 하나님이 욥을 환난에서 이끌어내셨으니까 이제 그의 상에는 기름질 것이 놓인 것이다. 이렇게 욥을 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켜 주시고 욥의 억울함을 신원시켜 주실 것을 미리 암시하는 복선적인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과연 고난이 괴롭기만 하고 부담스럽기만 한 것인가? 하나님의 외면하심을 드러내는 증거가 고난이 그냥 그런 의미만 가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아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엘리후는 구 절에서 고난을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행위를 알게 되고 십 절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욥이 말해왔던 욥기서에서 나왔던 고난의 의미와는 전혀 다른 의미의 해석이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욥을 고발했던 사단에게 욥의 의로움을 보이십니다. 네가 내 종 욥을 봤느냐? 아유, 하나님 저렇게 복 주시면은 욥처럼 하나님 안 섬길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데 그 고난을 그대로 견뎌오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어 왔던 욥의 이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은 결국 욥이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이셨다는 거죠. 그리고 욥의 세 친구들에게는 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지혜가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다는 것을 일깨워 주셨고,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인간적인 지혜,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인 것인가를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욥에게 고난은 결국 하나님께서 욥을 그만큼 신뢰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표로 삼십육 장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감당할 시험밖에는 주시지 않는다고. 그리고 시험을 당할 즈음에는 또한 피할 길을 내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지? 고난 앞에서 우리가 처음 듣게 되는 생각이지만 우리가 고난의 다른 얼굴, 다른 측면을 보게 되면은 아, 하나님이 내가 이 정도 고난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구나, 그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힘든 시간을 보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시간을 우리가 단지 고통 속에 보내고 원망 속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을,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는 영적인 성숙의 계기로 삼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것을 기대하면서 이 고난의 순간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내가 고통당하고 내가 고난받는 순간에 하나님은 저 멀리 계셔서 뒷짐지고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능히 이겨줄 거야. 이거 분명히 이겨내고 내 자녀다운 모습을 보여줄 거야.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나와 함께 그 고난에서 견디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단은 다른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신뢰의 표시이기도 합니다. 지금 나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이 나를 신뢰하니까 이런 거 주신다고? 선뜻 이 말을 받아들이시기 어려우신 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이 고난의 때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빛만 따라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손을 놓치지 않고 붙잡고 걸어가고 있다면은 고난의 끝에서는 우리가 실망과 낙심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마라톤을 완주한 선수들을 맞이하고자 결승선에 서 있는 사람들처럼 이 고난의 길을 믿음으로 잘 경주한 우리를 맞아주시기 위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문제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문제를 정면 돌파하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신뢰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정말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이 고난의 문제에 주님이 동행해 주셔서 정말 이 고난을 이기게 하시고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더 하나님을 알고 믿고 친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엘리후는 십칠 절에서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으니 분노하지 않게 조심하라고 충고해요. 그러니까 이 말 그대로 보면은 지금 또 이 욥의 고난은 악인의 받을 벌이라는 거예요. 엘리후의 오해고 엘리후의 독선이죠. 욥의 고난은 악인이 받을 벌과는 무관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엘리후가 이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자꾸 보여주니까 수많은 사람들도 이 엘리후가 이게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많은 의견이 충돌해요.
하지만 엘리후의 이 말 가운데서 고난이 욥으로 하여금 더 잘못된 길로 나가지 않도록 붙들었다라고 하는 통찰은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욥은 고난을 당하면서 자신의 말과 삶을 돌아보게 됐죠. 지혜롭다고 칭송받고 많은 재산을 누리고 평안 가운데 있었던 그때에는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의 섭리와 또 세상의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자신의 삶에서 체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또 친구들의 말에 응답하면서 자기 스스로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이제 여기가 끝인가 보다, 자학적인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아니하고 아니야, 하나님이 나의 길을 아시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이 길 끝에서 나를 순간과 같이 만들어 주실 거야. 더욱더 자기 자신을 믿음으로 채찍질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고난의 순간을 당하면 우리는 내 자신이 하나님의 궤도에서 벗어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형통할 때, 평안할 때는 그런 생각 못 하는데 내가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아프면 내가 정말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것이 맞나? 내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내 신앙과 내 삶과 내 생각을 돌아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요, 많은 환자분들이 거의 철학자예요. 그 병상에서 아, 진짜 내가 우리 아내한테 그렇게 몹쓸 짓 한 게 아니었는데, 뭐, 아, 우리 자녀 같은 애들이 없는데 왜 그렇게 내가 우리 딸, 아들, 딸을 부르는지 모르겠다. 오늘 고난에 숨겨진 뜻을 잘 묵상하게 되면은 우리가 고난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더 멀어지지 않았던 것을 발견할 때가 있어요. 목회를 우리가 하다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요, 그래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형통하고 잘나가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만났던 분들보단 어려울 때, 괴로울 때, 아플 때, 슬플 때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고 체험하신 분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이십이 절에 나온 대로 고난은 하나님의 교훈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장석진 장로님이 한번 그런 이 우스갯소리를 하신 적이 있어요. 요즘 차가 굉장히 똑똑해졌는데 말이 많아졌대요. 기능도 많고 되게 첨단인데 뭐 좀만 나가도 삐삐대고 저쪽도 삐삐대고 막 되게 말이 많아져서 시끄럽다는 거예요. 어, 장로님 맞는 말씀인데요 하고 막 웃었던 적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운전하면서도 그렇죠. 삐삐 소리가 나면 돌아보잖아요. 어, 뭐 있는 건가? 내가 보지 못한 것이 있었나? 내가 놓친 것이 있었나? 안전벨트만 빼도 삐삐대고 뭐 선 넘어가도 삐삐대고 어, 시끄러워 그러지만 그 삐삐 때문에 지금 내가 운전을 바로 하고 있는 건지 자꾸 보게 되는 거죠.
고난은 분명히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통에만 함몰되지 아니하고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노력하고 있다면은 오히려 고통의 순간 때문에 내가 자꾸 나의 시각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맞추는 영적인 교정을 할 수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시편의 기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고백해요. 왜 고난이 유익이냐? 고난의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묵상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고난과 문제로 또 수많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있는 이때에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은 고난 때문에 힘들어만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고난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려고 애쓰고 계십니까? 고난이 자꾸 우리를 하나님께로 돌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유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 정말 밤에 잠도 오지 않을 만큼 괴로운 순간을 보내시는 분이 있다 할지라도요, 고난에만 함몰되지 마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더 나아가고자 믿음의 걸음을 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요, 고난이 찬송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고난의 또 다른 신비의 모습이죠. 고통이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이십사 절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해요. 엘리후의 세 번째 한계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준다고 그러고 하나님은 다 알 수가 없대요. 모순이죠. 그렇지만 엘리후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위대함, 이렇게 위대하시고 사람의 지각과 사람의 지혜로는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간섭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요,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이 백성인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분명하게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말씀해주고 계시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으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우리가 지으심을 받고 하루를 숨쉬며 기도하는 우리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형통하고 즐겁고 편안하고 잘 나갈 때만 찬송을 하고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내려놓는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어떤 확신이나 그런 부분과 다르다면 얼마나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은 형통할 때보다는 고난의 때에 더 빛이 나기 마련입니다. 고난의 때에도 찬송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난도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많은 가운데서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고 나서 한번 뒤를 돌아보세요. 나 스무 살 때 정말 힘들었는데, 나 서른 살 때 정말 힘들었는데, 나 사십 살 때 아 진짜 그때는 정말 죽는 줄 알았는데. 그런데 그 고난의 때를 어떻게 어떻게 다 이기게 하시고 결국에는 오늘까지 이끌어 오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을 생각해 보면 저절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근데 그게 찬송이잖아요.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오늘 이 어려운 시기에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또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게 찬송이잖아요. 고난의 때에 발견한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게 찬송이에요. 고난의 때에 나를 도우시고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에게 나를 온전히 맡기고 드러내는 것, 그게 찬송이에요. 어쩌면 이미 우리가 겉모습과 다르게, 말하는 것과 다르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과 다르게 하나님을 붙잡고 걸어가고 있는 고난의 때에 우리는 이미 찬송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고난에 숨겨놓으셨던 뜻, 고난 가운데도 찬송함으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게 된다면 오늘 우리 찬송한 대로요, 하나님이 전날의 한숨을 내 기도되게 하시고 또 내 찬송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에게도 분명히 나타날 때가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또 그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되게 하시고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 찬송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장애와 질병과 불우한 가정의 환경으로 고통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묵상함으로 세계적인 여성 신학자가 되었던 미르바 던이라고 하는 여성 영성 신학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미르바던 여성 영성신학자가 이유 없는 고난은 없다라고 하는 그의 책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은 인간의 고통에 관심을 갖고 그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분으로 자기를 계시하신다. 고통 속에서나 우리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치유를 경험한다. 그렇게 기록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고통에 무관심한 분이 아니라 관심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붙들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법을 배울 수 있고, 고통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과 치유를 더 깊게 경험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조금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이라고 하는 과제를 다르, 조금은 다르게 볼 수 있는 믿음의 시각이 넓혀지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을 고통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고통 너머에 주님의 사랑과 치유를 깊이 경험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평안 가운데서도 사랑을 보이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품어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고난의 고통이나 나의 상황에 갇혀 고난에 놓아두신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고난의 순간을 넘어설 때까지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고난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뢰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 정결하게 성화되며 더 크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긍휼을 잊지 마시고 위로와 능력으로 고난이 찬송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오늘 우리 삶에서 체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